자, 범어고 1학년 공통영어 1입니다. 1과 본문 네 번째 마지막 파트에 문장 분석 및 해석훈련 학습 같이 해봅니다. 자, 이 파트를 공부하기 전에 반드시 뭐부터? 단어의 정확한 뜻부터 완벽하게 암기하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문장을 해석하는 기준, 즉 네 가지의 의미 덩어리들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문장을 그 덩어리대로 끊고 분석해서 문장의 구조 분석까지 같이 판단해서 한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해석해내자. 그리고 20회독 반복학습을 통해서 이 문장의 구조들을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체화시키자. 몸에 배이게 만들어요. 실력이 되게. 자, 그러면 자, use energy, 에너지를 사용해라. 어디에다가? On what you can control. 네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what은 뭐뭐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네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에너지를 사용하라. 자, as는 부사절 접속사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I work through my second year가 되죠. 그래서 내가 2학년을 work through 하면 그냥 이렇게 열심히 해나가답니다. 그래서 2학년을 이제 지나쳐서 3학년으로, 대학에서 3학년으로 갈 때, 3학년으로 이렇게 넘어갈 때, 자, 나는 had, 자, had 다음에 trouble ing라는 구문이에요. 그래서 have trouble ing. 그래서 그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구문입니다. 그래서 학교와 개인 생활에 균형을 이루는 것에 더 어려움을 겪었다. 이제 2학년에 3학년으로 넘어가면서 학교와 개인 생활에서 균형을 잡는데 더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자, 그리고는 would는 여기서는 과거의 습관을 말합니다. 뭐뭐 하곤 했다. 그래서 get excited는 막 신이 나고 또는 anxious는 불안하고 worried는 걱정이 되고 그리고 bored는 지루해요. All at once는 한 번에, 그러니까 한꺼번에 이런 일들이 감정들이 막 오기도 하고 그리고 따로따로 이런 감정들이 찾아오기도 하고 막 그랬다라는 거죠. 한 번에 막 이런 감정도 왔다가 따로따로도 왔다가. 그래서 내가 would get exhausted는 탈진하는 겁니다. 탈진하곤 했어요. when 내가 I to write a report, 보고서를 써야 할 때 내 코스는 이제 과정인데 이 과정이라는 그냥 학과의 수업을 말합니다. 그래서 수업을 위한 보고서를 써야 했을 때는 그것까지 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리고는 이제 여기서 이제 and의 병렬 구조가 연결되는 게 I had to write 하고 mediate는 중재하답니다. 친구들 사이에 disaster 원래 재앙이나 재난 이런 뜻인데 뭐 다툼이나 이런 개념이겠죠. 안 좋은 일들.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 안 좋은 일들을 중재해야 했거나 또는 respond to는 응답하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To the comments, 어디에 남겨진 my online journal, 온라인 뭐 저널 같은 걸 썼나 봐요. 거기에 대한 댓글에 대답을 해야 했을 때는 진이 빠지곤 했다. 자, 내가 was drowning 하면 익사하는 겁니다. 물에 잠기는 겁니다. 어디에? In a sea, 바다인데 무엇의 책임과 우려, 걱정, 그리고 anxiety, 불안의 바다에 익사하고 있었다. 바다에서 익사하고 있었다. 내가 그게 막 잠기고 있었다. 자, 그리고 그것은 언제였습니다. 내가 article, 기사를 하나 읽었다. 그때. 이때는 이제 when이야 할 때라기보다 내가 그것이 그때 내가 뭐뭐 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해석해 주면 좋아요. 그래서 with a simple insight. 아주 간단한 통찰력이 담긴 기사를. 그러니까 기사를 읽었을 때 내가 이렇게 막 익사하고 있었다. 이런 개념보다 바로 그때가 그것이 그때 내가 이런 간단한 통찰력이 담긴 기사를 읽었다. 그리고 그 기사는요, advise라는 동사가 목적어에게 to 부정사하도록 조언하다죠. 그래서 내게 두 개의 big circles, 큰 원을 그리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근데 그 뒤에 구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with, 이건 이제 with 분사 구문이다 라고 표현해. 명사가 ing 하거나 또는 과거분사 되거나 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상태인 채로. 그래서 나 자신을 어디에 둬요? In the center, 중심에 둔. 나 자신을 중심에 두고서. 이때 with는 이제 흔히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해 주죠. 그래서 나 자신을 중앙에, 중심에 둔 채로 두 개의 큰 원을 그려라. 자, 그 중에 작은 원은 내 영향력의 원입니다. 이건 이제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내 영향력의 원인 거죠. 그리고 내가 직접적인 통제를 가집니다. 통제력을. 무엇에 대해서? Over the things인데 그것에 대해서 inside, 그 안에 있는, 즉 작은 원 안에 있는 내 영향력의 범위 안에 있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들은 내가 직접적인 통제를 가집니다. 그게 뭔가 하면 내가 먹는 것, 그리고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내가 행동하는 방법, 어떻게 행동할지 이런 것들, 또는 방과 후에 무엇을 할지 이런 것들은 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이다. 근데 이제 the bigger circle, 더 큰 원은 is called, 자, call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 부르다. 수동태 구조죠. 얘는 뭐라고 불리는, 뭐뭐라 불리다가 되겠죠. 수동태 구문이. 그래서 my circle of concern, 우려의 원이다. 이때는 내가 영향력을 미칠 수 없는, 걱정만 할 수밖에 없는. 근데 이것들은 뭔가 하면 things I worry, 내가 걱정하는 거야. 내가. 그래서 이때는 things 다음에 I worry about, 내가 걱정하는 것. 하지만 have no direct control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over things가 되죠. 그것에 대해서 직접적인 통제력이 없는 것, 내가 통제권이 없는 것들. 쉽게 말하면 내가 걱정한다고 아무것도 바꿀 수가 없는 것들인 것이. 예를 들어서 내가 직접적인 통제권을 갖고 있잖아요. 무엇에 대해서는 내 교수님이 will react to my report. 내 보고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할지. 내가 보고서님이 썼고, 근데 교수님이 그 보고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지, 그걸 좋아할지 싫어할지, 그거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거지. 하지만 자, I do have. 이때 do는 강조용법이 됩니다. 그래서 do가 다른 동사의 원형을 데리고 올 때는 내가 정말로 뭐뭐하다라는 강조용법. 근데 나는 정말로 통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는요? 연구의 양에 대해서는. I do for it. 그 보고서를 쓰기 위해서 내가 하는 연구예요. 이거 이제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그래서 명사 설명을. 그래서 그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내가 하는 연구의 양은 내가 컨트롤, 통제권을 갖고 있다. 그만큼 연구를 더 잘하고 잘 준비해서 할 수 있지. 그 결과에 대해서는 내가 걱정할 수 없고 내가 통제권을 전혀 발휘할 수 없는 영역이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believing 주어가 될 겁니다. 여기 명사절 목적어. 자, 모든 것이 내 영향력의 원안에 있다라고 믿는 것이 left. Left가 자, leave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의 상태로 내버려 두다, 두다죠. 그래서 나를 stressed out 한 상태 그리고 exhausted 한 상태. 이런 게 이제 서술형이나 어법 문제로 묻기 좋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내 영향력 안에 있다. 내가 다 어떻게 통제할 수 있어. 라든가 이렇게 생각하는 믿었던 것이 나로 하여금 stressed out, 스트레스를 받고 constantly 끊임없이 exhausted, 지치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됩니다. 해석이.
자, 그래서 by wasting 더 적은 에너지를 어디에? 내 우려의 원안에. 내가 통제권이 없는 우려의 원안에 있는 것에 대해서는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함으로써 나는 자, be able to 부정사 할 수 있다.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자할 수 있었다. 어디에다가? Into things that mattered. 이때 matter는 중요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내가 걱정해봐야 바꿀 수도 없고 한 거, 거기가 아니라 내가 통제력이 미치는, 그래서 더 중요한 것들에다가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자할 수 있게 되었다. 자, 그리고 나는 no longer 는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답니다. worry about 걱정하지 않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What my friend thinks. 그래서 what my friends think 해서 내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나는 집중합니다. 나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즉 내가 어떻게 할지. 그래서 뭐 그게 뭐 또 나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만 행동에 집중을 한다. 친구들이 뭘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하지 않고. 자, 그리고 I don't get anxious. Get anxious는 이제 우려하다, 걱정하다가 되죠. 그래서 나는 무엇에 대해서 what might be on the test. 시험에 뭐가 나올까 하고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instead는 그 대신에 나는 put in every effort. 모든 노력을 쏟아붓습니다. put in 집어넣는 거, 쏟아붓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자, to understand는 지금은 부사적인 뭐뭐 하기 위하여. 그래서 그 concept themselves, 이때 themselves는 강조용법의 재귀대명사입니다. 그래서 그 시험에 뭐가 나올까 이런 것만 걱정하는 그건 좀 통제권의 영역이 아니니까. 그래서 그걸 걱정하기보다는 대신에 컨셉, 시험에 필요한 공부죠. 컨셉 그 자체를 이해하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에다가 시간을 이렇게 쏟아붓는다, 에너지를. 지금은 나는 only put my mental and physical energy를 쏟아 넣습니다. 여기 only는 어디 어디에만이겠죠. 어디에? Into my circle of influence. 내 영향력의 원 안에 있는 것들이죠. 내 영향력의 원에 대하여서만. 그게 뭐다? 예를 들어서 eating healthy, 건강하게 먹는 것, 그리고 staying in shape, 건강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여기서 이제 stay in shape 하면 사실은 몸매를 유지하는 개념이에요. 그리고는 working hard, 열심히 공부하는 것과 같은 이제 여기 앞에 나오는 그 circle of influence의 구체적인 예로 나오는 것들이 이것들이죠. Eating healthy하고 staying in shape하고 working hard 하는 이런 네, 영향력의 원에다가만 나의 mental, 정신적인, physical, 육체적인 에너지를 쏟아 붓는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1과 본문의 네 번째 파트, 마지막 파트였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하고 나면 불확실했던 단어의 의미들 또는 나오는 여러 가지 숙어, 구문들 꼼꼼하게 정리해서 암기하고, 그리고 이제 20회독 반복학습을 통해서 네 가지 의미 덩어리들을 구체적으로 끊어서 문장을 분석하고 한 문장 한 문장의 해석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20회독 반복학습을 통해서 뭘 해야 된다? 이렇게 끊어지는 문장의 구조와 문장의 분석하는 방법들을 여러분의 실력으로 완전히 체화시켜서 어떤 새로운 문장들을 만나더라도 똑같이 네 가지의 의미 덩어리로 문장을 분석해낼 수 있는 실력을 갖추자. 그러면 갈수록 시험 대비가 쉬워질 거다. 명심하고 거기까지 학습을 연결해 갑시다. 자, 여기까지 1과 본문 네 번째 파트 해석훈련 학습 마치겠습니다.